아니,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여기 송구표요.
아, 그래? 아니,
신문물을 전파하러 온 바리바리 바리스타입니다. 아, 잠깐만.
여기 아, 괜찮아? 힘 좀 줬어요. 미안한데 벗어도 되니?
아니, 근데 패치를 좀 붙이고 나오셨으면.
1990년도였나 91년도였나 세호는 발라드를 되게 좋아하는 소년이었어. 근데 어느 날
그게 설마?
세호는 이별을 하게 돼.
아.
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.
나가는 날에 거의 최장으로 녹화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미안합니다.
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.
아니, 난 더 마셔도 돼. 아니면 너 먼저 가라. 나 혼자.
아니요, 네. <laughs>
나는 진짜 딴 거 없는 것 같아. 야, 조세호 진짜 웃기지 않아? 이게 난 너무 좋아.
아, 형 요즘 너무 웃겨요.
진짜? 뭐 구체적으로 좀 들어볼 수 있을까?
그건 내가 귓속말.
아, 막 끝내려고 하지 말고. 나의 꿈은 좀 더.
아, 그만해!
자, 알았어.
그만해! 꿈이야, 그만해! 꿈이야, 그만해!
말리지 마라. 가라 가라 싫은 놈들 집으로 떠나라 나라. 음악이 흐르는 순간.